언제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이곳은 어, 제천입니다.
벚꽃 너무 예뻐요.
네. 아니 원래 우리 촬영 계획이 그 벚꽃이 많이 폈을 때는 이제 관광객분들이 많으니까 좀 지고 나서 씨지를 좀 더 입혀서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하나 먹었어?
네.
근데 뭔가 생각보다 늦게 이렇게 펴서 어, 촬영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 몰입도 잘 될 것 같아요. 밥 먹었어요?
강렬한 빨간색을 입었네요.
밥 먹었어요? 먹었어요? 어디서 먹었어?
휴게소.
뭐?
순두부찌개.
저는 석갈비랑 코다리 뭐
오.
같이 나오는 거 먹었는데 맛은 그저 그랬습니다.
오.
근데 여기 진짜 약간 진짜 같다.
응.
신기하네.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laughs> 창식이 형이 파는 딸기청입니다. 딸바보 딸기. 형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여기 저 우리 회사 유튜브인데.
안녕하세요. 위강원입니다.
<laughs> 형, 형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출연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우빈을 사랑하는 남자 배우 임정근입니다. <laughs> 임정근입니다. 정말 잘 챙겨주셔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무슨 역할을 맡으셨나요?
아, 저는 종, 청, 청년회 중 종원 역을 맡은 배우 임정근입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민, 민재입니다.
제, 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뭘 알았어요?
<laughs> 네. 네.
네, 좋습니다. 나름의 우와, 뭐야 이거 진짜 신기해.
근데 이거 쟁반도 좀 더
짠.
어렸을 때 이런 거 좋아했는데 그 이렇게 색칠하는 거. 엄마가 그림 잘 그리셔가지고 엄마한테 그 동화책 같은 거 보고 그려달라고 하면 이제 엄마가 그 따라서 그려주시면 이제 색칠하는 거야. 그런 거 좋아했는데.
제대로 설명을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얼굴이 그거이 아니라.
아, 되게 어둡게 나오네. 되게 어둡게 나오네요. 아, 지금은 그 지니가 소매치기를 만나는 장면 아, 찍고 있고 거의 다 찍었습니다. 이렇게 심해진 처음에 되게 쑥스러워하다가 이제 잘해.
자, 아까랑 상관없어요. 어, 완전 잘 어울린다. 너 진짜 빨강이 잘 어울린다.
좀 작아요. 나랑 똑같구나. 한 천 번 들으면 외워지지. <laughs> 그래도 내 마음을 아는 애가 있어서 다행이다. 끝났어? 그래? 오늘 밤신도 있나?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밤신 있어요, 분이? 아, 좋겠다. 가, 얼른 가서 쉬어. 다음에 봐. 어머니 들어가세요. 네.
너무 잘생겼어요.
건강하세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뭐, 뭐, 뭐 해줘?
사진이요. 사진이요. 사진 찍고 싶어요. 오, 오, 오.
핸드폰 줘봐. 우리 단, 단체로 하나만 찍자.
네. 야, 나도 나 방금 찍어줘.
우리 이거 사진 하나만 찍는 거야, 단체로.
네.
알았지?
네.
들어오세요. 어, 여기 아, 안에도 들어와야겠다.
이야.
발 나왔어야 돼.
진짜 예쁘다. 조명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훨씬 예쁘다. 라면 먹고 싶다. 갑자기. 약간 오늘은 진라면 매운맛이나 삼양라면 매운맛. 삼양라면 매운맛 먹어봤어?
아니요, 안 먹어봤어요. 안 먹어요?
그거 얘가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내가 먹어봤거든. 드셔보셨어요? 진짜 맛있어.
진짜요?
응. 약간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가? 약간 비슷한 느낌?
비슷한 느낌인데 그 담백함이 살아있어가지고 네, 맛있어요.
어. 맛있더라고. 지금 딱 어떤 느낌이냐. 삼양라면 매운맛 두 개를 끓여서
계, 계란.
계란을 넣는데 풀지 않고
아,
이렇게 사이드에다 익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노란색 치즈, 체다 치즈 그거를 한 장 딱 올리고 접시에 담은 다음에 파김치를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말아가지고.
디테일해.
예쁘네 그림이.
이뻐요.
어, 여기 벚꽃이 참 예쁘네. 할 말이 없다. 그래, 이런 걸 내보내야 되나? 그쵸? 이게 또 의식하면 또 안 돼. 너무 좋습니다.
반짝이.
어.
아니 아니 저기도 저기 있으면 돼.
카메라 너무 많아.
<laughs> 카메라 부대.
그걸 좋아. 전 전혀 졸리지 않아요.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사십칠 분.
예상했던 한 시.
저는 전혀 졸리지 않습니다.
우와.
이거만 보여주세요. 진짜 예쁘지? 고양이다.
어머, 고양이야?
응. 고양이 가족들인 것 같아.
신선하네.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조심해.
네.
가세요, 가세요. 오늘의 촬영은 끝! 앞만 봐도 네가 안 만든 것 같은, 큰 회사에서 만든 것 같은. 제가 한번 찍어볼까요? 음. 이곳은 지니의 램프 안입니다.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정영윤, 한번 나올 테야?
앙어띠?
<laughs>
공손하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기소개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잘 찍었죠?
<laughs> 정말 최악입니다. <laughs> 어떻게 찍는 거나. 와, 사진 나랑 안 맞아.
먹었어요? 이제 두 씬 남았습니다.
오만 원짜리 주면 사먹었어.
오케이, 이렇게.
어, 맞아요, 맞아요.
수행만 하면
야.
음, 그래. 안 돼.
어,
오늘로 다 이루어질지니 촬영이 잘 마무리됐습니다. 행복하고 어, 재미있게 촬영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우리는 넷플릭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십오 초가 아직 안 됐네. 네, 오늘로 어, 다 이루어질지니 촬영이 마무리됐습니다. 저희가 행복하고 열심히 이렇게 작업한 결과를 여러분께 곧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 이루어질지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됐죠?
우와.
<laughs> 됐어요?
와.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아, 이거 안 열어?
뭐야, 열어줘.
너만 한 거.
아니, 왜 이렇게 커?
김우빈 사이즈.
감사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어요.
감사해요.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케이크 진짜 예쁘다. <laughs>
예쁘죠? 제작했어요.
진짜?
네.
아, 너무 예쁘다. 감사해요. 고생 많으셨어요.
아니, 서프라이즈 실패.
찍으셨으면 다 같이 한번 찍으세요.
네.
스태프들.
아, 진짜
찍어드릴게요. 빨리.
들어오세요.
찍어드릴게요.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이때 하나, 둘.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던진, 잘 던졌다.
와, 서프라이즈예요?
감사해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같이 볼까? 다 같이 볼까? 하나, 둘, 셋. 애썼어. 진짜 고마워. 이유진. 애썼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의 추억.